자, 준비가 좀 됐습니다. 다음 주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 조의 대결 도재욱 선수, 홍덕 선수의 경기 기다리고 있어요. 자, 과연 여기서 도재욱 선수가 본선 무대에 올라가는 모습 보이게 될지 아니면 홍덕 선수가 다크호스가 되면서 도재욱 선수를 꺾어내게 될지 경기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이 도재욱 선수고요. 그리고 노란색이 홍덕 선수예요. 두 선수의 대결. 현재 일 세트 대결. 홍덕 선수 항상 이제 가능성 있다. 예, 굉장히 좀 변수 없는 모습만 보여주게 된다면 이 본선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선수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좀 많았는데요.
음, 기대주 중에 한 명이었다라고 봅니다.
네.
네.
뭐,
아주 뭐 진짜 깜짝 놀랄 만한 경기 우- 운영이라든가 이 테크닉을 보여준 적도 있었기 때문에 어, 홍덕이 더 잘할 것 같다라는 느낌을 저도 이제 홍덕 선수의 경기를 중계하면서 받기는 받았는데 기복이 좀 심합니다, 이 선수가.
네. 그래서 이 고점을 좀 다시 한번 보여주게 된다면 도재욱 선수 잡아낸 그 이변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뭐 도재욱 선수를 잡을 정도라면은 뭐 이제 본선 갈 만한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지. 네.
요즘에 도재욱은 뭐 이제 어, 이 동족전은 모르겠습니다만 타종족 상대로는 거의 뭐 이제 어, 최고 전성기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잘하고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지금 최근에 그 기세가 좀 엄청난 도재욱 선수고
네. 뭐 예, 워낙 또 노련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경험치도 많이 쌓여 있는 데다가 정말 장점이 확실한 선수라서 홍덕 선수가 도재욱을 잡기 위해서는 예전 모습에서 많이 좀 탈피를 했, 해가지고 와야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상대는 홍덕. 음. 네. 가스 좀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서로 그 어떤 수를 좀 두게 될지 물량 싸움, 컨트롤 싸움 도재욱 선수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최근 경기에서 좀 보여줬어요.
음, 박상현 선수는 이제 작년 말쯤에 이제 군대를 갔기 때문에 내년? 예, 내년 좀 후반기쯤에 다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여기 좀 들어와서 안쪽 상에서 보고 있습니다. 푸전이에요. 동족전입니다. 홍덕 선수 입장에서도 충분히 해볼 만한 그런 상황 만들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어요.
네.
들어와서 안쪽 보고 올라가는 테크 건물까지 확인하고요.
도재욱만 정찰을 지금은 했죠.
네. 여기서 계속 바라보고 있는 상황이고 홍덕 선수는 그 별다른 움직임은 없습니다.
별다른 움직임은 없지만 뭐 이제 뭐 빌드는 거의 동일한 상태.
네.
어, 하지만 이게 자원을 조금이라도 더 먹었다라고 보면 되겠죠. 예, 정찰을 안 했기 때문에.
네.
네.
그러면서 안정적인 선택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 홍덕 선수는 자원을 조금 더 먹는 대신에.
네. 자, 보내지 않고 좀 조금 더 자원 그 최적화에 좀 신경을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
빨리 probe를 제거하면 할수록 좋거든요.
어. 네.
그럴 경우에는 네.
끊어내기 위해서 지금 여기 우선 몰아내고는 있습니다.
dragoon을 이제 생산을 하게 되면은 probe가 생존이 힘드니까 일단 빼버렸습니다.
네.
음,
그러면서 나가자마자 게이트웨이 하나 더.
음.
약간 그 특이 행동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빌드가 이제 로보틱스를 좀 빨리 올리는 좀 안정성이 있는 그런 빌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 지금 게이트웨이의 그 건설 시기 자체가 지금은 꽤 빠르기 때문에 좀 약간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상대방의 정체를 모르는 상황에서는 몸을 좀 사려야 됩니다.
네. 음. 네.
네. 분명히 일찍 들어가긴 했지만 테크 건물이 올라가는 것까지는 확인을 못하고 쫓겨났거든요.
어.
그것을 또 일찍 쫓아내기 위해서 자원 효율을 상대방보다 아, 정찰을 좀 배제하고 자원 효율을 끌어 어, 높여가지고 dragoon을 좀 일찍 생산을 해버렸기 때문에 probe가 좀 일, 어, 먼저 쫓겨난 상황이고.
네. 여기 지금 보내고 있어요. Dragoon 하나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와, one gate 사업으로 툭툭 찔러보면서 넥서스를 빠르게 짓겠다라는 의미네요.
음, 네,
네.
상대방의 빠른 테크 플레이, 뭐 특히 다크는 거의 배제한 듯하고.
네.
어. 확장 올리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요.
네.
본진 한쪽을 우선 보고 게이트웨이 하나에 의존해서 앞마당 빠르고, 여기는 probe 쫓아내자마자 보완 철저하게 하면서 게이트웨이를 하나 더 가져갔습니다.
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한 번쯤 찔러보는 시간이 있게 되거든요.
네.
뭐 일단 뭐 테크 자체를 지금은 아, 조금은 뒤로 어, 미룬 것은 좋은 판단이긴 한데요. 도재욱. 아, 게이트웨이를 늘렸는데 저 두 번째 게이트웨이에서 찍히는 dragoon이 나오기 전에 상대는 거세게 two gate, 아, 예, 파워 dragoon이 지금 온다라는 거죠.
네.
네, two gate라는 사실은 지금 올라가는 병력의 양을 통해서 알았어요.
음.
자신보다 dragoon의 양이 하나가 더 많거든요. 이러면은 다리 쪽에서의 전투가 굉장히 중요한데,
네.
어?
자, dragoon 잘 잡았, 하나.
또 하나 끊어.
자, 이러면서 좀 지공으로 가야 됩니다, 도재욱.
예, 점사를
네. 오, 점사.
어?
잘하면서 왔어요.
네.
dragoon, 저 도재욱이.
와, 이거 zealot 두 개 있는데.
아니 이거 이겨야 하는 싸움에서 홍덕 선수는 지금 손해를 많이 본 겁니다.
네, 이,
네.
이렇게 되면 삼 게이트 못 막죠,
네,
어?
오히려.
이 이유가 어디서 나왔느냐? 아까 다리 쪽에서 배회하던 도재욱의 프로토스가 올라오던 상대의 자신보다 하나 더 많은 dragoon의 양을 봤기 때문에 딱 대기하고 있다가 다리 쪽에서 점사를 먼저 했습니다.
네. 음.
파고 들어간 zealot의 어그로가 안 끌렸어요.
자, 여기 세 개, 한 개 더 많아요.
네, 여기에서 이득을 어찌됐든 봐야 되는데, 자, 하나.
오, 하나 끊고요.
어, 그리고 이게 삼 게이트가 돌아간다는 게 문제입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약간의 손실은 아, 봐도 돼요, 도재욱.
네.
네.
친구들만 기다리면 됩니다.
자, 추가 dragoon이 나왔고.
야, 이거는 격차를 이제 못 좁히게 되는 거죠.
네.
와, 이거 probe 하나 잡고 dragoon 하나 내주고 체력 빠진 dragoon들이 뒤로 도망가면서 사실 이제는 승산 없는 싸움을 할 수도 있거든요.
와, 더 많이 나와요. 네, 삼 게이트.
왜냐? 상대는 앞마당을 먹고 여긴 쓰리 게이트니까 저 위치에 있는 dragoon들은 저 위치에서 이길 수 없어요.
네. 자, 게이트량에서 앞서나가고 있고 더, 더 많은 물량을 통해서 이 병력까지 잡아먹게 되면 수비할 수 있는 병력 양이 좀 줄어드는 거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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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은 그 일반적인 맵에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전략을 홍덕 선수가 먼저 걸긴 했습니다.
네.
하지만 이 맵에 있어서의 그런 중요 부분은 다리, 그 다리를, 다리를 이용한 그 멋진 그 수비력을 보여준 아, 도재욱 선수였기 때문에 이건 빌드상 이제 좀 많이 힘든 상황이 돼버렸어요.
음.
네.
네. 앞마당의 활성화 시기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고, 요 뒤에 있는 dragoon 때리면은 체력이 빠져 있는 거 있죠? 요거.
네.
요거 아이고 이거.
오. 자, 하나 끌어내고 추가 병력 지금 내려옵니다.
네. 네. 추가 병력도 하나씩 더 많아요. 여긴 two gate, 상대는 쓰리 게이트.
어.
앞마당도 돌아가고 있어서.
어우, 터졌어요.
네. 이거 어, 예, 숫자는 얼추 맞춰지는 것 같은데
자, 위에서도 쓰리게이트에서는 병력 생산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사 대 삼입니다.
네. 하나 지금 왔고 때리던 거. 와, 이거 점사 싸움.
네. 아, 점사 사 대 삼이에요 지금.
네. 자, 하나 잡아내고요. 아, 이게 물량이 더 많아요.
아, 삼 대 일, 이 대 일.
자, 이 대 일. 계속 지금 얻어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네. 자, 언덕.
자, 언덕 이용해서 오!
어, 미스 샷이 좀 많이 나오긴
잡았어요.
<laughs> 예.
했습니다만,
네.
더 내려오는 dragoon을 없기는 해요.
음. 여기 지금 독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여기서 또 어느 정도 싸우다가 뒤로 좀 물러서는 모습.
네. 그렇습니다.
자, 활성화도 좀 빠르고요.
게이트웨이
와, 오, 오
추가하게 더 늘려요.
와.
게이트 <laughs>
와.
그, 예.
다섯 개로 가.
네.
옵드라로 밀어버리겠다라는 거고, 여기는 기본 병력에서 밀렸기 때문에 리버를 섞습니다.
네. 더 많은 병력 생산을 할 준비를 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고요. 다리 쪽으로 병력 보내고 있어요.
그, 예, 그러니까 길게 끌지 않고 빠르게 끝내고 싶다라는 의지가 보입니다, 도재욱 선수는.
네.
네.
지금 옵저버로 지금 이 병력까지 오면 한 번 더 찌를 수도 있어요.
음.
그래도 다행히 리버가 지금은 나왔습니다.
리버 하나. Dragoon도 지금 들어가서 점사.
음, 저,
네.
Scarab.
리버가 있으면은 사실 고집 부리기 힘들죠.
네. 자, 푸시하다가 우선 뒤쪽으로 좀 물러서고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일단 뭐 이 다수 게이트, 자신보다 더 많은 게이트를 가진 쪽에 대한 그 면역 능력은 뭐 당분간 생겼다라고 봐야죠.
음. 육 게이트.
자, 육 게이트.
추가 병력 생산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네.
리버가 좀 나왔습니다. 하지만 게이트량에서는 도재욱 선수 앞서 나가고요.
그렇죠.
지역 생산해서 제 세 시 방향 쪽으로 좀 보내고 있어요.
옵저버로 게이트 양을 확인을 했겠죠. 이러면은 어, 리버의 확충이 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할 거고.
네. 트리플 그 위치 쪽에 병력 배치를 해놓고 있습니다.
네. two reaver째.
리버 두 개, Dragoon 네 개. 일꾼 하나 지금 보내고 있어요. Dragoon 생산 계속 이어집니다.
음, 버티면서 조금씩 그, 그 간격을 좁히는 수밖에 없겠네요. 뭐 일단 뭐 게이트웨이 숫자 차이가 나긴 합니다만 지금 당장에 뭐 전투를 벌일 것이 아니라면은 어, 게이트웨이보다 예, 테크를 올리는 게 더 이제 나은 판단이 돼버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자, 도재욱 선수 지금 빨리 끝내고 싶어도 못 끝내는 상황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네. 네.
네. 리버가 지금은 일단은 출동을 한 상태에서
음?
셔틀 리버가 그냥 드라, 저 옆구리에 있는 dragoon 때문에 셔틀 리버가 죽어버리면은
어.
예.
그게 제일 변수죠.
네.
이거 급하게 가는 게 아, 좀 무리수가 될 수 있거든요.
이게
네.
양쪽에서 덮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어?
저 앞쪽에 보이는 저 dragoon 여섯 기가 다가 아닙니다.
네.
예, 다리 건넜어요.
어?
글쎄 넓은 공간으로 가는 거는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네. 자, 리버 있고 셔틀 태웠어요.
예, 이건 뭐 예, 양쪽에서 덮치거나 혹은 반반 나눠서 앞마당 노리고 다리 쪽을 이용한 수비 능력을 도재욱 선수 보여줄 수도 있고요.
네.
네, dragoon이 기본 병력이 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 여기 이거 빼고 빨리 와야죠 지금.
여기 내려가요. 어, 더 많은 병력 가지고 좀 여기 밀어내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리버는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예, 리버가 빠지면 저 dragoon들이 이제 중앙에서 시비 걸리거든요.
와, 이거.
네,
예. 자, 나온 상황에서 여기도 뒤로 좀 물러서고, 자, 병력 끊어먹고 좀 빠진 상황이고 추가 병력까지 지금 나, 와, 물량 많아요.
예, 이게 지금은 고립됐는데 셔틀 리버가 지금은 바로 백업을 만약에 속업이 됐다고 해서 백업, 어, 이거, 예.
오, 이렇게 되면 이제 이 탱커들이 없어지는 거죠.
네.
조심해야 돼요. 리버 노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산개에서 자, 들어가서 오!
옵저버로 보고 있어요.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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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틀
자, 셔틀, 셔틀.
아, 아, 이제 앞에서 버틸 탱커가 없어요, 그냥.
셔틀 먼저 셔틀 터져요.
예.
네, 그냥 병력 지금 어, 무너지고, 야, 이걸 뚫어버리네요.
병력이 돌아갔는데 돌아간 병력 양만큼 뽑아놨습니다.
육
네.
도재욱이.
게이트니까요, 최소.
예.
자, 이 병력까지 지금 잡아먹고 지금 위에서도 물량으로 승부하네요.
아.
와, 도재욱 선수.
네. 아, two 셔틀 리버, 아, one 셔틀 two reaver가 조금 넓은 공간으로 갔다가 당했어요.
네, 취재.
지지.
자, 그래 이번 경기 와, 기가 막히게 승리 따내면서 이 도재욱 선수가 그 물량의 그 힘을 보여주네요.
맵에 대한 그런 이해도의 그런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고요. 또 다수 게이트웨이를 활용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오히려 상대가 나와준다?
네. 음, 맞습니다.
이건 기회였거든요.
자, 이렇게 도재욱 선수 이번 경기까지 잡아내면서 이 대 영 스코어를 지금 만들어내고 본선 무대 올라가서 일 조에서는 도재욱, 이 조에서는 최호선, 삼 조에서는 이영한, 그리고 사 조에서는 박성균 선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일 조에서 사 조까지 경기가 지금 마무리가 됐고요.